자, 안녕하세요. 알렉스의 주식 라디오의 알렉스입니다. 자, 지지난주죠. 원래 매주 하나씩 업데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업적인 부분 때문에 좀 업데이트가 좀 늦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관심 종목 100선 진행을 했는데 이번 주 테마는 자율주행 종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일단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외국에서도 이제 이미 자율주행 차량들이 꽤 나오고 있죠. 대표적으로 테슬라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율주행 자동차는 일단 운전자 또는 이제 승객의 조작 없이 자동차 스스로 운행이 가능한 자동차를 지칭합니다. 일반 우리나라 자동차 관리법 제2조를 보면은 현재 많은 자동차 기업뿐만 아니라 구글이나 엔비디아 같은 IT 기업들이 좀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중 가장 앞서 있다고 평가되는 구글의 자율주행차가 현재 약 1000여 대 차량으로 실제 도로주행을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략 1300만 킬로를 주행, 총 합쳐서 1300만 킬로를 넘었었다고 하고요. 이에 반해 이제 테슬라의 경우 2020년 이제 1월 자율주행 시스템으로 이제 실도로 총 주행 거리가 35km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70여만 대 자율주행 하드웨어 차량을 통해서 하루에도 약 880만 킬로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서 데이터의 양이 얼마나 큰지 좀 그런 걸 볼 수가 있고, 이후에 이 수집된 데이터를 토대로 이제 딥러닝 기반이죠. AI라 그러죠. AI 기반의 이제 자율주행 개발에 있어서 가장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일단 자율주행에 대해서 이제 총 단계를 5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1, 2, 3, 6단계죠. 0에서부터 5단계까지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0단계는 우리나라 옛날에 그거죠. 깡통차. 운전자가 다 하는 겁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1단계가 이제 우리 크루즈 컨트롤이었었죠. 스마트 크루즈 이런 것들하고 차로 유지 보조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2단계가 부분 자동화. 그래서 현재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아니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해서 요것도 현재 지금 현대나 기아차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죠. 조건부 자동화 이제 3단계 이후부터는 약간 거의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는 건데요. 현재 이제 시스템이 상황을 파악하고 운전을 하는 거고, 교통 혼잡 시에는 저속 주행, 그다음에 고속도로 주행에서 자동차로 변경 등을 하고 있는데, 아직 현재는 자동차로 변경까지는 현대기아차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요 단계까지는 지금 현재 와 있습니다. 3단계.
자, 이제 4단계가 이제 고도 자동화라고 해서 이제 시스템이 정해진 도로하고 조건 하에서 이제 거의 스스로 운전을 한다고 보면 되고요. 5단계가 이제 완전 자동화해서 솔직히 사람이 필요 없죠. 모든 도로와 조건에서 운전을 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자율주행 종목으로 일단 1위가 1번 라닉스라는 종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애플카 출시하기 위해 현대자동차 그룹하고 손을 잡는다는 소식에 하이패스에 사용되는 DSRC 칩을 현대차와 기아차 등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고 있고요. 자율주행을 위해서 VTX 통신 모뎀 솔루션 개발을 하고 국내 하이패스 B4 마켓에서 시장 점유율이 85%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심 있게 보셔야 할 종목 중에 하나고요. <clears throat> 자, 모트렉스, 현재 운전자와 차량간 의사소통을 위한 인포테인먼트죠. IVI라는 제품을 생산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애플이나 구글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플랫폼 기술 인증을 하고 있는데 재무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EPS도 마이너스인 상황이다 보니까 이 모트렉스는 관심 종목으로만 보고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도는 이제 제동, 조향, 현가장치 등 자동차 부품 생산 업체인데요. 자유장착형 첨단 운전입니다. Steering by Wire SBW라고 해서 SBW 자체가 조향 칼라마 기어박스 물리적 연결을 삭제를 하고요. 운전대에서 전기 신호로 차량 방향들을 제어하고 아무튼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서 좀 국제 무대에서 현재 만도가 좀 주목을 받고 있고 현재 위치에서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더 미동이라는 회사인데요. 현재 최근에 올 작년 중순쯤부터 좀 특이점이 왔던 차트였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일단 차량용 블랙박스 제조 및 판매 업체입니다. 네, 자체 브랜드인 유라이브 모델을 하고 있는데 일단 상해 미동문화전파 유한공사하고 함께 로지 사업을 개척하고 있는데 저는 이 종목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네. 어쨌든 수급을 한번 왔었던 종목이고 자율주행 쪽이 섹터가 움직일 때는 더 미동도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텔레칩스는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설계 및 제조 전문 업체죠. 그래서 전장용 AP 반도체 선두 기업이고요. 그래서 텔레칩스의 automotive solution은 이제 차량용 인포테인먼트죠. IVI부터 해서 아까 ADAS라고 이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까지 아우르는 광범위한 제품 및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삼성 파운드리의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고 ARM Approved Design Partner인 가온칩스하고 협력을 하고 있고 AR 증강현실 테마로도 엮이고 있는데 지금 위치로도 상당히 장별 보여주면서 좋은 회사더라고요. 오히려 지금 저평가, 적정 평가가 약간 저평가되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자, MC넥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모듈 전문 생산업체인데요. MC넥스는 이제 지난달 애플이 자율주행차 개발한다는 소식에 또 좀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강세를 보였었는데, 현대차 프리미엄 모델 제네시스에 들어간 모든 전장용 카메라가 MC넥스에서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메라 모듈 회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극과 극이야. 네. 자, LMS죠. 제가 유심있게 현재 보고 있는 회사인데요. LMS는 이제 한국자동차연구원 전자부품 전문기업 SOS랩하고 자율주행 자동차 핵심 부품인 라이다 센서를 개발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는데요. 라이다라는 게 이제 보면 레이더 같잖아요. 레이더. 그죠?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앞에 어떤 사물을 인식하는 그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라이다로는 현재 LMS랑 QSI들이 현재 많이 잘 가고 있죠. 그래서 라이다는 이제 자동차가 주변 사물을 인식하게 해주는 센서인데, 레벨 2 수준의 이제 자율주행차에 탑재된 카메라, 레이더 등의 센서는 사물의 유무, 거리, 방향을 인식하고 추정하지만, 라이다는 고출력 레이저를 쏘고 반사되는 신호를 받아 사물의 형태까지 추출을 해놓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옆에 막 차량까지 요즘은 다 나와요. 그래서 사물의 형태까지도 이제 추출을 해서 전기 신호를 보낼 정도의 기술까지 발전이 됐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성엘텍. 오늘 단타 들어갔다가 짧은 컷이 나왔는데, 어쨌든 자동차용 오디오 부품의 모듈 제조업체인데요. 현재 매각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해가지고 2017년도 자율주행 자동차 핵심 기술 개발 사업 국책과제 주관사로 선정이 됐었는데, 현재 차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았었어요. 네. 오늘 2021년 2월 2일 기준으로 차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세를 좀 돌려줄 거를 보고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또한 뭐 좀 비슷했는데, 내비게이션하고 블랙박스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폰터스가 이제 스타브랜드 블랙박스 HUD 부분에서 5년 연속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우디나 BMW, 벤츠 등 독일 완성차에 납품한 블랙박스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요 종목도 차트상으로는 제가 아직 좋아 보이진 않았었습니다. 제 기억상 장기 이동 평균선에 어느 정도 지지하고 추세를 돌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남성이죠. 아마 제가 이게 2018년도인가 18년도 말 때부터 아주 아마존, 알렉사 오토 나오기 전부터 우려먹었던 종목이었는데요. 자, 모바일 오디오하고 비디오 기기 등의 제품을 해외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의 차량용 AI 비서 이제 알렉사 오토를 탑재한 남성의 인포테인먼트 기기 개발 사업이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지연이 되고 있어서 보통 자율주행이나 뭐 라닉스가 움직이면 남성도 같이 움직이는 그런 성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제 저희 이제 2021년 관심 종목 100선 해가지고 지난주에는 2차전지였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재 핫한 자율주행 쪽으로 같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유행, 트렌드를 타는 종목들을 하셔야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고 적당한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성투하시고 좋은 정보로 다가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